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백 분이 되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어, 들어오셨다. 안녕. 여러분. 뭐하세요? 오늘 좀 짧게밖에 못하긴 합니다. 진짜 한 십 분밖에 하진 못하지만 잠깐이라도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자야 끝나서 오늘 불후의 명곡 녹화 끝나서 퇴근길. 근데 진짜 잠깐밖에 못해요. 다들 저녁은 먹었나요? 저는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맛있는 저녁을 먹을 겁니다. 근데 필터를 좀 해야 될 것 같지, 왜 이렇게? 너무 적나라하게 <laughs> 나오네요. 기본 카메라. 어, 뭐가 있지? 살, 아, 이건 너무 인위적인데? 어, 이것도 너무 인위적인데? <laughs> 자연스러운 필터 없나? <laughs> 자연스러운 필터 없나? 어, 그나마 이거? 어. 좀 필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피부가 조금 뭐야 올라와가지고 기본 필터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아, 별도 있어요. 밥 먹고 있어요? 안 돼요. 노 필터 안 될 것 같아요. 피부가 제가 피부과 갈 때가 돼가지고. 기본 필터가 제일 나아요? 팔 케이는 뭐야? 이게 왜 팔 케이야? 팔 케이? 포 케이는 들어봤는데 팔 케이는 뭐예요? 꾸꾸까까? 꾸꾸까까, 꾸꾸까까. 노 필터 할까요? 이게 노 필터. 근데 제가 좀 뾰루지들이 올라와서 이게 좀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네요. <laughs> 조금 멀리서 할게요. <laughs> 가까이서 하니까 내 뾰루지들이 보여. 지연 언니, 나 열다섯 살 리너스인데 엄마가 지연 언니 노래 너무 부른대. 너무 좋죠? 열다섯 살 리너스라니. 고마워요.
이번 주에 피부과 못 갔어요. 그래서 확실히 뭔가 올라왔어. 지금 no filter예요, 그냥. 너무 필터하니까 좀 인위적인 것 같아서 그냥 no filter로 가겠습니다. 그래도 이뻐요? 고마워요. 내 눈에는 보여. 오늘 불후의 명곡 녹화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만난 배우분들도 있어가지고 재밌었어요. 같이 엑스칼리버 했던 지훈 선배님이랑 준호 선배님도 만나고 재밌었어요. 저는 잘 보여요. 오늘 쌤이 메이크업 되게 화려하게 해주셨어요. 무대라서. 오늘 그래서 렌즈도 좀 화려한 거 끼고 메이크업도 좀 화려하게 해주셨습니다. 아주 반짝반짝 보이시죠? No filter라 아주 잘 보이시죠? 근데 제가 조금 얼굴이 찌들었어요. 왜냐면 이, 이 메이크업이 사실 새벽 여섯 시? <laughs> 새벽 여섯 시부터 한 메이크업이어가지고요. 좀 제가 찌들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새벽 여섯 시부터 열두 시간이 지났네요. 거의. 넘게 지났네. 열아홉 살 리너스였는데 여, 스물일곱 살 됐어요? <gasps> 대박 사건. 그래도 아직도 이십 대시네요. <laughs> 오늘 진짜 요정 그 자체였어. 진짜요? 여러분 다들 본방사수 해주세요. 무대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정말. 틈틈이 연습도 많이 하고. 근데 진짜 곧 끝내야 돼요. <laughs> 진짜 거의 다 와가지고. 저녁 안 드신 분들은 저녁 꼭 챙겨 드시고. 저는 이제 저녁을 먹습니다. 행복해요. 드디어 밥을 먹으러 가요. 아직도 십 대 같다고요? 아, 십 대는 조금 믿을 수 없고 이십 대라고 합시다. 그래도 이십 대 같다고 합시다. 점메추, 점메추, 생태, <laughs> 생태탕 어때요? 생태탕. 생태탕. 뭔가 뜨끈뜨끈하니 생태탕 저 오늘 추천합니다. 생태탕. 네, 불후의 명곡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첫 끼예요, 첫 끼. 아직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요.
아프지 말고 늘 행복하세요. 그대도요. 그대도 아프지 말고 행복하세요. 어, 김 대표님 들어오셨다. <laughs> 대표님, 저 불명 갔다 왔어요. 이제 끝났어요. 어디 가세요? 불명 끝나서 퇴근해요. 밥 먹으러 가요. 대표님, 조만간 밥 먹어요. 오늘 오랜만에 얼굴 봐서 좋았어요. 저도요. 저도 너무 좋았어요. 햄버거 챌린지가 뭐예요? 찾아봐야겠다. 햄버거 챌린지 나도 모르겠네. 고기 자주 드세요. 저 고기를 정말 자주 먹어요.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일일 일 고기 먹는 것 같은데. 저는 밥 먹을 때 반찬에 고기 반찬 없으면 편식하는 편식쟁이라. 오늘 텐션이 높으시네요. 네, 당연하죠. 무대를 했잖아요. 전 무대하고 나면은 텐션이 올라갑니다. 햄버거를 한 입에 먹는 챌린지가 있어요? 근데 저 이제 일 분 남아서 진짜 꺼야 돼요. 너무 가까워가지고 이렇게밖에 못했어요. 제가 또 조만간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예쁜가 봐요. 되게 메이크업 얘기가 많네요. 다음 주 불명 본방사수 해주세요. 이제 벌써 곧 봄이 오네요. K의 계절이 오고 있어요. 제가 삼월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K의 계절이 오고 있어요. 빨리 날씨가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좀 밥을 먹으러 이제 가보겠습니다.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laughs> 여러분 다들 저녁 챙겨 드시고 조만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어, 불명 다음 주 아니에요, 언니? 아, 삼월, 삼월 팔일 날 K 불명 나옵니다. 그때 꼭 봐주세요. 다음 주가 아니었어요. 삼월 팔일 본방사수. 어! 제가 자주 가는 예쁜 사장님도 게, 들어오셨어요.
손키스. 여러분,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다들 저녁 꼭 챙겨 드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아직 날씨가 좀 쌀쌀해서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네, 삼월 팔일 불명 본방사수 오늘 무대 스포는 하지 않겠습니다. 방송으로 확인해주세요. 스포하면 재미없잖아요. 곧 올게요. 안녕. 나의 이 뾰루지들은 눈 감아줘. 안녕, 다들 맞죠 하세요. 저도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뿅.